할롱 여러분.
Good morning.
Good morning. 짜라, 나 오늘 백 생겼어, 백. 백 생겼지롱.
신상백이네.
아, 신상 백이야.
는 아니고 코닥입니다.
코닥. 드디어 협찬 받았어요.
폴라로이드를 협찬받았어요.
오늘은 운동데이.
아침
요가하고 서핑하고. 어, 저거다.
어 일이구오 택시 왔다.
일단 그랩 타고 요가 센터로 가볼게요.
아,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Thank you.
보자.
응. 요 건물이 카페처럼 보이는데 이 층이 요가 스튜디오야.
어. 오, 좋아요.
그래서 일단 밥 먹고 요가를 하러 가봅시다.
짜.
<laughs> 안녕하세요.
잘 먹겠습니다.
아침 그걸로 되나?
음.
점심에 맛있는 거 먹어야겠다.
음.
서핑하기 전에.
음. 아이, 역시. 낚였다. 도대체 초코가 어딨음?
건포도 아니 초코라 했어 이거?
No 초코, 어, no 초코. 음. 맛있어. 다시 왔어요.
아, 좋구만. 이제 요가 해보자.
야.
Your send your hips up and back, press the palms into your first downward facing dog. Feel free to warm up the knee. Side plank for your right side, raise the left leg up. If it's balanced, you can bring the one leg over another. Breathe in. Feel your arm relax. Good job, guys. Inhale, bring the left arm down, back to high plank. We just started, guys. Slowly from high plank, bring the knees down. Sweep your shoulder over your. Inhale, raise the right leg, right chest raised, left and up. Gaze to the ceiling. Inhale, slowly bring the right palm down, raise down.
You can make it external rotation and bind the hands behind. You can gazing over the shoulder. Inhale, good. Here, try to bind. Yeah, and go to the side. That's okay. Make it yoga a little bit fun. Don't take it five. Inhale, hands to your left side. Five breaths. Mat. Five breaths. Half. Boat pose. Two, three. Core active. Four. Four and a half. Five. Slowly lower down. Relax. Thank you. Thank you so much for joining.
보여야 되잖아.
오, 잘 나왔는데?
이게 뭐야? <laughs>
잘 나왔네. 이쁜데?
이 또디 두꺼비 같이 생겼네.
Hello.
Hello. 쟤 어디 탈래?
나 그냥 여기 탈게.
어, 저기 타자.
어.
오토바이를 타고 갑니다. 픽업해서 픽업 해줘서 참 좋네. Everyday too much traffic.
Bali traffic not good.
아, 이거 예쁘네. 편해 보인다.
근데 보여?
어, 뽁뽁이 레깅스 같다, 레깅스는.
내 레깅스 같아?
응. 편해지?
어.
난 작아.
엄청 할랑할랑해.
엄청 작아. 너무 작아. 큰일 났어. 근데 큰 거 없다. 아, 내 거 래시가드 입고 올걸.
어, 어.
다음부터는 내 래시가드, 래시가드 내 거 입어야겠다.
응.
Video, video, video. Teacher.
아.
Halo.
응, 유튜브, 유튜브.
<laughs> 처음, 처음.
Itu ya?
근데 미안합니다. 한국말 조금 못해요. 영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오케이?
오케이.
Ready?
할 수 있다.
Ready?
오케이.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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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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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만요.
뽀뽀 잘한다!
Can you see? Like this 하면 printing.
Ya, ya, ya.
예, 예.
Yeah, my was laminating. You know?
Uh, down, yeah? Ah, good, good.
Bagus, bagus.
Good. Uh,
Yeah. Yeah, good.
yeah?
Let's go.
잠시 후.
하. 와, 한 시간 했는데 왜 이리 힘드냐?
응.
한 시간 더 해야 되는데. 선크림 발랐지만 다 지워진 느낌이야, 나.
응.
어.
선생님 화장 다 번져 완전 너구리 됐는데요.
<laughs> 어, 다 번졌네. 괜찮아. 누가 본다고. 자.
좋네. 저 선생님랑 맨날 하자. 나 선생님 마음에 들어.
<laughs> 내 마음에 들어?
어.
좋아.
선생님이랑 맨날 해.
하. 녹초가 되어버렸다.
와, 너무 힘들어.
점심 먹고 왔어야 됐어.
어, 배고프다.
아, 고생했습니다. 아, 집에 가서 밥 먹읍시다.
와, 너무 예뻐, 찡찡해.
그러니까
와, 진짜 예쁘다. 색깔이 어쩜 이래?
너무 예쁘다.
진짜.
예술이다, 그림이다.
예쁘게 잘 찍혔다. 우와. 어, 너무 예쁜데?
맞지?
어.
이 나오는 과정이 더 예뻐, 사실.
어.
오히려 이렇게만 출릴 때도 더 예쁠 것 같기도 해.
진짜 이쁘다.
어쩔 때는.
와, 엄청 예쁘다. 색감 미쳤는데?
색감 미쳤다.
와, 내가 폴라로이드를 다 가지다니.
이거 진짜 진즉에 샀었으면 맞지?
감격스럽다.
와, 뭐 같지 않나?
진짜 뭐 같다.
우리 표현으로.
너무 예쁘다.
이게 이 영, 실제 사진도 사진인데 폴라로이드 감성이 확실히 따로 있어.
맞아.
발리 너무 예쁘다. 맞지?
응.
음.
느낌이 쉬어.
우리 이제 한 달 내내 그럼 요가하고 서핑하고 맨날 이러는 거야?
우붓에서 사진 좀 찍어. 나 예쁜 옷 입고 사진 안, 아니, 어제 나 혼자 카페에 있는데 한국인 여성분들이 엄청 예쁜 원피스 입고 예쁜 슬리퍼 신고 있는 거야.
어. 음. 음.
나는 이렇게 입고 있는데 지금 아줌마 같이.
<laughs>
그래서 혼자 다독였어. 저 사람들은 관광을 하러 온 거고 나는 여행자다 이렇게 생각했어.
음,
근데 누가 봐도 지금 여행자 패션 같지 않아?
맞아, 맞아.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근데 우붓에서는 자기 말대로 사진 찍고 관광하고 그러고 다니자.
응. 예쁜 원피스도 입어야지.
어. 아, 근데 이거 진짜 왜 이- 이제서 이거를 맞지?
난 폴라로이드를 옛날부터 갖고 싶긴 했는데 필름이 아까워서 여태까지 약간 쓰기 좀 그랬거든.
해가지고. 어. 맞아. 필름 한 장당 막 천 원 그렇게 하잖아.
음. 근데 이건 얼마? 백오십 원.
맞아. 이거 필름 한 장당 한, 이거 번들로 사면 백오십 원, 그냥 개당으로 사면 삼백 원밖에 안 하니까.
맞아. 그래서 너무 좋아.
맞아.
인터넷으로 사진 인화해도 이것보다 비싼데.
어, 맞아. 아니, 나 솔직히 나는 폴라로이드 굳이, 굳이 있어야 되나. 있고 없고의 여행의 재미가 다르다.
그 감성이 또 다르거든.
어, 이게 굉장히 가식스러우시네요. <laughs> 덕분에 발리 한번 재밌게 놀아봅시다.
어.
빠이빠이. 이거 이제 와서 알았는데 그게 된디.
응. 뭐?
앱을 깔아가지고 그거를 여기서 바로 프린터도 돼.
어.
포토 프린터만도 되는 거야.
오.
여기서 찍, 찍은 것만 프린터 되는 게 아니고.
오, 너무 좋은데?
맞지? 이렇게 블루투스 연결한 다음에 사진 하나 골라.
응. 응.
우리 우윤이 사진 이런 거.
어, 어, 어. Edit에 들어와서 일단 액자를 씌워보겠어. 오, 액자 되게 뭐 많다.
오, 예쁜 거 봐. 음.
액자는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 그치?
음, 딱, 딱 그게 제일 예쁜 것 같다.
응.
아, 예뻐.
하고, 어, 콜라주도 돼. 스티커도 있어.
졸기탱이다.
와, 스티커 진짜 귀엽다. 글 쓰고 싶은데 글 쓰는 것도 있나?
무슨
어, 여기 있네.
아, 있네.
어, 어, 글 써볼까, 우리?
우윤이, 우윤, 어.
우윤 있을까? 우윤 이렇게 하고 예쁜 폰트를 찾아보겠어요.
어.
오, 이 글씨 예쁘다. 제일 마지막에 있는 거.
응. 하얀색으로 해서 여기다 쓰는 거 좋아?
자, 어때?
오, 좋아, 좋아. 그럼 엔터 눌러줘.
엔터.
어, 그리고 엔터 한 번 더.
오, 예쁘다.
이제, 이제 프린트.
이제 프린트?
어.
오, 오, 여기 바로 나와.
음.
앱이 까니까 되게 편하다.
음, 안 돼.
노란색.
음.
오, 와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쁘다.
맞지?
음.
반짝반짝거려.
음.
안 하고 뽑아도 예쁘긴 해.
음. 근데 한 개 더 뭔가가 감성이고 더 예쁘다.
어, 감성이 확실히 있다, 맞지?
음. 우리 이거 이제 나라별로 다 찍어가지고 벽에 이렇게 걸어놓으면 너무 예쁘겠다.
어, 집에, 집에 얼른 가서 그거 하자.
어.